안녕하세요. 지극히 사적인 책 읽기의 똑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독서하는 자 똑자입니다.
네, 저희는 지능의 역설 읽고 있습니다. 오늘은 똑자님이 해주시겠습니다.
네, 지금 지능의 역설 두 번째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제가 할 부분은 오늘 3장 지능이란 무엇인가? 4장 지능은 어떨 때 중요한가? 혹은 중요하지 않은가? 5장 보수주의자가 진보주의자 쪽이 지능이 높은 것은 무엇 때문인가입니다. 먼저 제3장 지능이란 무엇인가입니다. 이제 지능의 역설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지능의 정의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능이란 더 정확하게는 일반 지능을 뜻하는 말이고, 연역적 혹은 귀납적으로 추리하고 추상적으로 생각하고 유사를 사용하고 정도를 통합하여 새로운 영역에 응용하는 능력입니다. 3장에서는 지능을 둘러싼 사람들의 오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가지 오해가 있는데요. 그중에 첫 번째는 IQ 테스트에는 문화적 편견이 존재한다입니다. 이 내용은 IQ 테스트를 하면 인종이나 민족에 따라서 다르게 나오는데 이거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인간은 모두 평등하고 가치가 있는 존재이므로 누구나 같은 지능을 가질 것이다 라는 전제에서 유래하는 오해인데요. 체중을 재면 체중계에 모든 사람이 다르게 나타나는 것처럼 IQ 테스트 자체도 사람별로 차이가 있다는 게 이제 저자의 이야기입니다. 오해 두 번째는 지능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누구도 알 수 없는 것이고 지능과 IQ는 별개이다라는 오해입니다. 보통 일반 지능 수준을 측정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언어 능력과 언어에 대한 이해, 계산 능력, 숫자 따라 외우기, 시공간 능력 등을 조합하여 측정을 하는데요. 저자가 이야기하기로는 지능은 IQ 테스트 측정 결과 자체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능이란 일반 지능이고 추리하고 통합하고 새로운 영역에 응용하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오해 세 번째는 IQ 테스트는 신뢰할 수 없다입니다. 왜 신뢰할 수 없는지는 IQ 테스트 측정 결과가 측정 시점에 따라 다른 결과를 보이기 때문에 이건 신뢰할 수 없다는 얘기인데요.
저희가 체중을 잴 때도 재는 시점에 따라 체중이 좀 들쭉날쭉하게 나오기도 하는데 이거 자체가 이제 개인의 컨디션이나 상황에 따라 다르게 나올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반 지능과 IQ 테스트의 신뢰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상관관계가 0.9에서 0.99 사이로 엄청 신뢰도가 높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IQ 테스트는 신뢰할 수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오해 네 번째는 지능을 결정하는 것은 유전자가 아니다. 오직 환경, 교육 및 사회화뿐이다 라고 오해하는 부분인데요. 저자가 논문이나 결과로 이야기하기는 일반 지능의 유전율은 어릴 때는 40% 전후로 나오고 60%는 환경의 영향을 받지만 성인이 되어서는 오히려 80%가 유전으로 결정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성인이 본인의 환경을 선택할 수 있기 됨에 따라 유전적 경향이나 환경을 본인에게 맞는 걸 선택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이 네 가지 지능에 대한 오해를 이야기하고 지능이란 IQ 테스트 결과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며 IQ 테스트 측정 결과에 높은 신뢰도를 가지기 때문에 그 일반 지능과 IQ 테스트는 이제 같다고 볼 수 있고 지능을 결정하는 것은 유전자보다는 환경이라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교육을 받아도 지능은 향상되지 않는다. 순서가 반대이기 때문이다. 인데요. 저희가 보통 생각하기로는 교육을 많이 받은 사람이 지능이 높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지능이 높은 사람일수록 책을 많이 읽고 좋은 학교에 가고 부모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기 때문에 좋은 교육을 받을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생각하는 것과는 좀 반대의 이야기인데요. 지능이 높은 사람이 더 좋은 교육과 좋은 환경을 누릴 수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다음은 지능이란 무엇인가? 이번에 이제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일반 지능은 어떤 식으로 진화해 왔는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인류 진화 무대인 플라이스토세의 이제 160만 년 전부터 1만 년 전까지 159만 년 정도 있었던 시기에서는 안정적인 기간으로 거의 환경이 변하지 않았다. 아프리카 사바나의 수집 체력 활동을 하던 시대였고, 심리 메커니즘 진화는 안정적인 환경이 필요하며 달고 기름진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이 많은 칼로리를 얻고 오래 살고 아이를 많이 낳기 때문에 이렇게 진화해 왔다는 내용입니다. 여기에서 가끔 진화의 관점에서 볼 때 예외적이고 우발적인 문제가 발생한다면 어땠을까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예시로 조상들이 노숙하고 있는 곳 가까운 커다란 나무에 벼락이 떨어져 불이 붙었다. 그 불이 점점 확산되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불이 확산되는 것을 막을 방법이 있을까? 가족을 데리고 도망치는 방법이 있을까? 라는 내용인데요. 제가 이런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해야 될지 되게 고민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매번 생존과 번식에 심각한 위협이 되는 예외적이고 우발적인 문제가 빈번하게 일어나면 자신의 머리로 생각하거나 추리하는 능력이 발달하고 진화의 과정에서 선택되기 때문에 이게 오늘날 일반 지능이라고 불리는 것의 정체는 아닐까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앞으로 지능의 역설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중요한 지능에 따른 분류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카테고리로 IQ 125 이상은 아주 영리함이고 미국 인구의 약 5%, 영리함은 110부터 125이고 인구의 20%, 보통은 90에서 110, 인구의 50%, 둔함은 75에서 90, 20%, 아주 둔함은 75 미만이고 약 5%를 차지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똑사님, 혹시 여기 예시에 나온 이런 예외적이고 우발적인 문제가 발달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그리고 지능에 따른 분류표를 보고 어떤 느낌이 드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저는 이거 이 장 읽으면서 100분의 99에 해당하는 150만 년 이상을 이 플라이스토세의 안정적인 기간에 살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거의 대부분은 예외적이고 우발적인 문제를 만났을 리 없었다. 거의 대부분 다 안정적인 환경에 놓여 있어서 이런 예외적이고 우발적인 상황에 놓여 있을 경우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이런 지능이 발달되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맞나요?
네, 저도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도 이런 예외적이고 우발적인 상황에서 되게 난감했을 것 같고요. 어떻게 문제 해결을 해야 될지 몰랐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부분 읽으면서, 아, 그러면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의 지능은 이런 안정적인 환경에 적응하는 지능을 가지고 있을 거고, 예외적이고 우발적인 상황에 문제 해결 능력은 대부분 떨어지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고요. 저 역시 마찬가지고, 그런데 지금의 시대는 이 플라이스토세 시대와 다르잖아요. 매일 하루마다 좀 바뀌는 속도도 다르고, 10년 전이랑 지금이랑 또 너무나 다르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앞으로는 이런 예외적이고 우발적인 문제에 대처가 가능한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잘 적응을 하고 그게 또 유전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카테고리에 나눠 놓은 이 IQ가 높은 사람들이 <laughs> 앞으로 더 잘 적응하고 잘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앞에서 IQ에 대한 오해에 제가 거의 대부분 그 오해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앞서서 우리가 이 저자는 자기는 사실만 얘기할 거다라고 얘기를 해서 가만히 보면 저도 저 나름대로 고정관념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IQ에 대해서. 그래서 IQ는 그냥 지능을 측정한 결과일 뿐인데 IQ는 이럴 거야 라고 제가 오해를 했던 부분이 많았고, 그래서 이 지능에 따른 분류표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대부분 IQ의 범위가 이렇다고 하는 거는 뭐 그런 거보다 하고요. 다만 IQ가 높은 사람이 앞으로는 더 유리한 시대가 오겠구나 이렇게만 생각했거든요. 저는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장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4장 지능은 어떨 때 중요한가 혹은 중요하지 않은가입니다. 사바나 IQ 상호작용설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지능이 낮은 사람일수록 조상의 환경에는 없었고 진화의 관점에서 볼 때 새로운 존재와 환경은 이해와 대응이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사바나 IQ 상호작용설이라고 하고 이제 이에 대한 검증으로 여러 가지 예시들을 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앞에서 TV 속 친구와 포르노에 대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이제 TV 속에 있는 사람을 친구로 착각하거나 이제 포르노를 많이 보면서 이제 실제 상황이라고 착각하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제 저자는 이렇게 좀 착각하는 경우는 지능이 낮은 사람에게서 더 많이 일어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할 때 똑서님이나 저나 좀 이해가 안 간다고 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런 게 지능에 따른 차이 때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천재들의 결점 부분에서는 미국에서 이제 수학 영재 연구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대상자들에 대해서 그 이후에 학업이나 경력, 수입 등에서 어떤 상황인지를 다시 조사를 해서 본 결과 큰 성공을 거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화의 관점에서 당연하고 익숙한 일인 결혼과 육아에서는 좀 고전하는 것을 확인했는데요. 결혼과 육아가 사바나 시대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좀 일반적인 일이었던 데 반해 천재들의 경우에서는 결혼을 늦게 하거나 육아도 자녀의 수가 적거나 늦은 출산을 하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사람들과 비교 부분에서는 아주 영리함에 속하는 여성들의 이제 아이와 보통에 속하는 여성들의 아이, 조금 둔함에 속하는 분들을 이제 저체중아 비율과 운동신경 등이 떨어질 확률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좀 의외로 아주 영리함에 속하는 여성의 경우 자녀의 저체중아 비중이 높고 운동신경이 떨어지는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원인을 확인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제 좋은 교육을 받고 많은 돈을 벌지만 좀 출산 연령이 늦거나 하는 부분이 이제 아이에게 영향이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규칙의 예외는 번식 행위에도 진화의 관점에서 새로운 요소가 있다 부분에서는 이제 현대의 피임 기술과 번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제 피임이라는 것 자체가 과거에는 없었던 거고 현대에서만 볼 수 있는 요소이며, 여러 가지 그래프랑 또 표를 보여주면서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평생 동안 섹스를 한 상대의 수와 아이 수 사이에는 플러스 상관관계가 아닌 마이너스 상관관계가 나타나며, 이는 피임 기술을 효율적으로 사용했기 때문이고, 이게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좀 예외적이다라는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능과 인간관계 부분에서는 지능이 높은 사람일수록 친족과 교류가 적고 친구들과 잘 지낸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과거 사바나 시대에서는 친족과의 관계가 엄청 중요했는데, 이제 현재에서 지능이 높은 사람이 교류가 적은 게 좀 예외적이다. 그리고 운동 부분에서는 그때는 너무 자연스럽게 활동량이 많아서 운동을 했는데 따로 지금 하는 것처럼 헬스장에 가거나 하는 활동이 없었잖아요. 그런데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운동을 위한 운동을 좋아하기 때문에 좀 진화의 관점에서 새로운 환경과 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개인의 기호 및 가치관에서 볼 수 있는 지능의 역설이라고 하고, 저자는 지능이 높은 사람일수록 진화의 관점에서 새로운 기호와 가치관을 가지기 쉽다. 생물학적 설계를 외면하고 진화의 과정에서 내외에 부여된 제약과 한계를 가지고 때로는 좀 어리석은 기호와 가치관을 가지기 쉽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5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수주의자보다 진보주의자 쪽이 지능이 높은 것은 무엇 때문인가입니다. 먼저 진보주의에 대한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 각 나라마다 진보주의에 대한 정의가 다르지만 저자는 현대 미국의 자유주의를 진보주의로 정의하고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유전적으로 관계가 없는 다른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며 그를 위해 자신의 재산을 나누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행하는 사회복지 정책에 더 많은 세금을 내는 것, 세율을 올려 소득 분배를 늘림으로써 평등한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라고 하고요. 과거 사바나 시대에 수렵 채집 및 부족도 또 나눔을 하는 경우가 있었지만 이는 유전적 의미의 친족이거나 함께 사는 친구, 또 자기 집단에 있는 사람에게 나눔을 하는 것이지 완전한 타인에게 자원을 나누는 일은 없었고 진화의 역사에서 새로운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진보주의라는 것 자체가 좀 과거에는 없었던 일이라고 하고 있고요. 진보주의자가 보수주의자보다 지능이 높다라는 부분에서는 지능이 높은 사람일수록 진화의 관점에서 볼 때 새로운 가치관에 이끌리게 되고 정치적으로는 진보적이 된다. 그래서 지능이 높은 사람은 진보주의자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진보주의자가 보수주의자보다 지능이 높다면 왜 진보주의자들은 그렇게 어리석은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예시로 든 부분이 진보주의자들, 특히 할리우드와 학계 사람들이 어리석은 언동이나 지나치게 회의적인 말을 통해서 신용을 잃는 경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인으로는 진화에 의해 형성된 심리 메커니즘이 상식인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상식이라고 부르는 건 그러니까 과거부터 이어져 왔던 행동이고, 지능이 높은 사람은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를 하기 때문에 이를 잘못 사용하고 상식이 부족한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식이란 자연스러운 것이고, 지능이 높은 사람은 극히 평범한 문제에도 진화의 관점에서 볼 때 특이하고 상식 밖의 방법을 생각하기 때문에 어리석은 언동을 하게 되고 신용을 잃는 경우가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여기서 예시로 높은 지능은 수컷 공작의 꽁지깃과 마찬가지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수컷 공작의 정교하게 장식된 긴 꽁지깃은 보기에는 엄청 좋지만 포식자에게 붙잡히기 쉽고 유지 비용이 높아서 실제 이제 이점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수컷 공작은 정교하게 장식된 긴 꽁지깃을 가지고 있는지 보았더니 암컷 공작에게 우수한 유전자를 가졌다는 점을 이제 어필할 수 있고, 나는 이렇게 긴 꽁지깃이 있어서 좀 포식자에게 잡히기 쉽지만 핸디캡이 있지만 그래도 유전적 적응이 높고 좀 잘났기 때문에 이렇게 잘 지내고 있다. 그래서 암컷 공작이 이제 수컷 공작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사람에게 적용했을 때 지능이 높기 때문에 상식적으로 간단하고 명백한 해답보다는 어렵고 복잡한 이론을 만들어서 지능이 높음을 과시하는 경우가 있다는 이야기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이제 읽은 부분에 대한 정리이고요. 똑서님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저는 그 앞서서 그 3장에서 내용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laughs> 앞에 얘기했던 부분에 이어서 말을 하자면, 지능의 역설, 책 제목이 지능의 역설이잖아요. 그러니까 지능이 높은 사람은 우리 과거에 조상의 환경에 없었던 예외적이고 우발적인 사건에 잘 대처를 하고 그리고 새로운 기호와 가치관을 가지기 쉽다. 그러니까 상식적이지 않다. <laughs> 이런 느낌으로 와닿았거든요. 읽어 나가면서 이 책이 되게 의외로 재밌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앞으로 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더 잘 살 수밖에 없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자꾸, 자꾸 과거에 얽매여가지고 과거에 이랬으니까 다음에도 이럴 거야 라고 계속 과거에 집착하는 형태를 많이 보이겠구나. 그리고 또 저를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아, 나는 과연 새로운 것들을, 새로운 문제나 새로운 세상에 도래했을 때 거기에 맞춰가지고 생각하고 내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인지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게 지능하고 관련이 높다고 하니까 <laughs> 나는 지능이 높은 사람인가 아닌가 이런 걸 또 생각하게 되고 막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이 사장에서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사람은 지능이 높은 사람이다라는 말도 뜨끔했어요. 저 계속 운동해야지, 운동해야지 <laughs> 하는데 규칙적으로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지능하고 연결이 되나? <laughs> 그렇게 생각을 못 해봤는데, 그래서 되게 내용을 읽으면서 뜨끔뜨끔한 부분이 많더라고요. 그 똑자님은 근데 어떤 느낌으로 읽으셨어요? 이 요약 정리를 해주셨는데.
요약 정리를 해보면 그 지능의 역설이라는 이야기와 이제 앞부분에서 되게 어떤 내용이 진행될지 좀 궁금했었는데 먼저 지능은 일반 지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고 이렇게 과거 플라이스토세의 수집 체력 부족에서 이제 현재 엄청 변화가 많은 시대로 바뀜에 따라서 좀 지능이 높은 사람이 이런 분석적이고 좀 예외적인 생각을 할 수 있어서 좀 진화 적응을 잘할 수 있다는 건 인상적이었고, 그 진보주의자나 뭐 내용에서 그 앞으로 지능의 역설 부분이 어떻게 진행될지 더 기대되었고, 처음 생각했던 것과는 좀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능이란 뭔지 또 어떤 역설이 있는지 더 재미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